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점심시간입니다, 저희. 오늘 불가리아 소피아에서 마지막 날이거든요. 내일 떠나는데, 그래서 원래는 집에서 대충 점심 먹고 집에서 계속 일을 하는데 오늘은 너무 아쉬워서 밖에서 외식을 하려고요, 점심에.
소피아 진짜 또 오고 싶다. 안 그랬던 데가 있었나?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맞아. 진짜 없었다. 거의 다 왔는데.
다 온 것 같은데? 여기다.
와, 사람 많아요.
그니까 줄을 좀 서야 되네. 스프랑 샐러드. 이건 뭔지 모르겠다.
후무스 같은 거 아닐까?
후무스 같은 거 맞네. 짜지키랑 닭고기랑 pita bread.
맛있겠다.
진짜 여기서 다 요리하신 것 같지 않아?
맛있겠다. 준희 씨 샐러드 드신다면서요? 다이어트 중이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전 이거 기로스.
저 고기 조금씩 달라 하면 되겠지.
아까 이만큼씩도 주던데?
이만큼.
이만큼. 새 뭐 이만큼.
오케이, 오케이.
새 뭐 이만큼 주소 해봐.
그렇게 한국어로 말해?
아니, 불가리아어로 해야지.
Hi. Can we get one bowl of soup?
It's over. I'm sorry. That
It's over.
아.
was the last one.
I was just like waiting for it. Like, okay, maybe it's gonna be over.
So sorry, I know.
That's okay. Then can we get that box, like a chicken?
치킨?
Yeah, it's like a gyros.
아, is it pork? 아.
Yes, it's pork, tzatziki salad, onions, potatoes.
먹을래? 야.
Okay, I have this one and a little bit of everything
우와.
Okay.
here. Oh, 냄새.
Are you going to upload a video on YouTube?
Yeah,
Yeah.
That's great.
actually.
I'm also doing videos.
Oh, really?
아, you?
Yes.
You have your channel?
아.
I'm starting it right now, so it's a process. I'm trying to
오.
<laughs>
28.
Okay.
Okay.
Thank you.
Right.
Can I hide your video?
Yeah, sure.
Yeah, sure.
Is it okay? I'm just gonna ask you a
Yeah.
아, thank
little bit later.
Yeah, sure.
you.
가볼까요?
냄냄.
자리가 있나 한번 봐야겠다.
어? 냐옹아!
어, 뭐야. 안녕.
여기서 자는 앤가, 사는 앤가?
그런가 봐.
스프는 품절이래요.
너무 안타까워.
제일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니까. 아니, 모든 사람들이 다 스프를 먹어. 뭔가 장국?
장국. 국 없는, 아, 뻑뻑하다. 국 없으니까.
기로스.
돼지고기 기로스.
맛있겠다, 근데.
키노아, 고기에 병아리콩. 이건 뭔가 김치처럼 보이지만 콩이에요, 콩.
그리고, 어,
그리고 이거는 파프리카의 밥.
음흠.
일단 제일 먹어보고 싶었던 무슨 고기일까, 이거?
소고기?
소고기.
프로다. 진정한 프로로 거듭났어. 맛있어?
오빠도 100% 좋아할 맛이야.
오케이.
이거 한국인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토마토 갈비찜이야, 그냥.
음,
응? 이거 좀 많이 풀걸.
맛있어?
겁나 맛있어. 이게 약간 야채 구이 구운 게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
겁나 맛있어? 응. 음.
준이 입이 작으니까 앞으로 좀 밀어줘야 돼. 이걸 다 못 넣거든요? 맛있지?
음. 아,
맛있지 않아? 완전 나물이지?
음.
토마토 나물. 이거 양념만 좀 다르고 그냥 나물이야. 우리 나물 먹고 싶으면은 콩 사다가 이거 해 먹으면 되겠다.
아니, 진짜.
그치?
어.
어이?
이거 고구마인가 봐.
약간 호박 같지 않아? 단호박?
호박. 그러니까 뭔가 구황작물의 느낌인데? 감자.
감자야.
감자인데 뭔가 간을 짭짤하게 했다.
생각보다 짜다. 난 이거 밥처럼 생각하고 시킨 건데.
근데 그런 생각했잖아. 불가리아 사람들 뭐 먹음?
이런 거 먹네.
다 이런 거 먹고 있었어.
맛있는 거 먹네, 자기들끼리.
근데 어쨌든 여기가 약간 homemade food 이런 느낌인 것 같긴 해.
응.
그렇지. 사 먹는 음식의 느낌은 아니고 집에서 해 먹는 건데 그게 백반이구나.
응.
이거를 어떻게 먹을지는 저도 모르는데,
아니면 여기 터서 그냥 이렇게 밀어서 먹는 거 어때?
아니면은 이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퍼서 먹기. 창의적으로.
빵을 어떻게 먹어요, 그럼?
이거 한번 먹어봐.
맛있어?
맛있지?
난 근데 이게 제일 맛있다. 이 나물류.
어떤 거? 나물류?
콩 나물 같은 거랑 고기랑 병아리 콩 있던 거. 그 두 개가 제일 맛있어. 다음에 온다면 그거 그렇게 두 개랑 키노아 이렇게 해서 먹을 것 같아.
하지만 다음이 없죠. 너무 슬퍼.
우린 꼭 마지막에 이래. 청개구리들이야.
그니까.
그때 산 3유로. 아, 이거 그때 아니 저희가 이거를 맨날 들고 다니거든요. 운동할 때도 가고 그냥 항상 들고 가요.
놀러 갈 때도 들고 다니고.
근데 이렇게 들고서는 뭐 그때 도너츠 사 먹고 있었나? 도너츠 사 먹으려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외국인이 오더니 말을 건네는 거예요. 그래서 접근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완전 경계, <laughs> 지갑 조심 이러면서 있었는데 이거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고 감.
그니까.
너무 좋아 보인다고. 우리만 이걸 좋아하는 게 아니구나. 이거 3유로. 3유로의 행복.
최고의 물병. 데카스론에서 샀습니다.
800ml예요. 500ml는 너무 작고 1리터는 또 너무 클 때. 800ml.
그럴 때. 오, 진짜 잘 들어간다. 뭐 입이 크고 잘 먹어갖고. 아니다. 어릴 때 밥 먹이는 재미가 있었겠다 할라 했는데 안 먹었잖아.
그냥 편식을 한 거지 안 먹은 게 아니야.
어떻게 맛있는 것만 먹어? 어떻게 갈비찜만 먹어?
근데 나 이제 진짜 많이 변한 것 같아. 입맛이, 식성이.
응, 그건 그래. 마냥 주는 대로 잘 먹진 않아.
뭘 또 주는 대로 잘 먹어. 내가 요즘 매일 그 파스타 해주고 샐러드 해주고 아침 차려주고 다 하잖아.
응. 요즘 진짜 역전세상.
아니 들어보세요. 부부 생활을 하면서 업무 분장이 자연스럽게 되잖아요.
업무 분장,
근데 남편이 하던 게 있어요. 그게 자연스럽게 자꾸 나한테 넘어온다?
뭐 밥하고 이런 거.
밥도 그렇고 유튜브 그 관련 그런 것도 그렇고.
유튜브 업무.
그럼 저희가 식단표를 짜는데 식단표도 원래 내가 짜자고 한 것도 아니야. 자기가 짜자고 해놓고 한 달을 채 못 채우고 제가 지금 4달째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음식을 하는 거.
아!
Our channel.
So this is my friend. I don't know if
Yeah.
Hey there.
she wants to socialize right now, but she really loves Korean.
<laughs>
<laughs>
아!
Yes, I do.
Oh, really? That's cool.
I have been studying for just a little bit.
Okay.
I'm so shy to speak.
Maybe this is your chance to practice your Korean.
No, <laughs> in front of the camera.
Yeah. Oh no, too
Okay, yeah.
<laughs>
shy, too shy for now. Yeah, just one more year of studying and then I'll go and speak.
To the world. Uh-huh. <laughs> Okay, cool, cool.
Yes, for now I just cook Korean food sometimes.
Oh.
It's really delicious.
Oh,
Yes, I love your food, guys.
Yes.
that's more hardcore actually.
It's so good.
Yeah, right?
<laughs> Oh.
But I'll need a lot of time to be able to speak for
<laughs>
It's like a different universe.
sure. How long have you been staying in Bulgaria?
For 1 month.
1 month.
Yeah.
1 month.
Yeah.
Wow, that's so nice.
All right.
You're so the travelers.
Yeah. Unfortunately, this is our last day in
Oh.
Yeah.
Sofia, and then we are moving to Bansko tomorrow.
All right.
Yeah.
By the way, me and my boyfriend, we just accidentally met a Korean couple in Bansko when we were in Bansko.
Oh,
<laughs>
Oh, that's
really?
So I guess it's a magnet.
insane. What a chance.
<laughs> Yeah, and it was right around Chuseok.
Wow.
They asked us to take their picture, and we heard them speaking in Korean, and we were like, "Happy Chuseok!" And <laughs> then we went to dinner, and yeah.
Yeah. Interesting.
<laughs>
Oh, that's cool.
Oh.
Yeah.
But I think you'll love Bansko. It's really calm, peaceful, old buildings.
Yeah, I think so. Yeah.
Yeah.
It's not that hot,
Yeah.
Yes,
probably, yeah.
Yeah.
maybe. <laughs> Yes, this is you. Okay. I subscribed.
Yeah. <laughs>
Okay. Well, welcome to the team.
<laughs> And this way I can practice Korean.
<laughs> Yeah,
Oh,
I think
And next
that's
definitely.
time
that this is the best way, yeah.
good.
I won't be too shy. <laughs>
<laughs> Just leave some comments later so we can keep in touch.
Yes, okay, I will.
Yeah.
I will say I'm the girl from Simple.
Mm-hmm.
<laughs> How are you feeling here in Bulgaria?
I feel like I could live here.
Yeah.
Yeah.
Really?
Yeah, we can live here forever.
It's very nice. Yeah.
Wow.
And also the food.
Really?
That good, yeah.
Yeah.
Also the food, I mean.
Wow, I'm so happy.
The food is good.
And we eat yogurt every day <laughs> after came to Bulgaria.
Yes, that's so nice.
Yeah, this one is a staple for sure.
Yeah. <laughs>
Is it true? Because I still haven't been to Korea. I'm still saving money.
Mm-hmm.
But is it true that it's like more stressful to live there?
Yes.
Yeah. So not on just like a TV dramas, Netflix shows. It's actually quite intense.
Mm.
Yeah.
Yeah, that's what I've heard like on the interviews and stuff, and like everyone is just because foreigners were just like, oh, Korea must be so nice, and I'm sure that it is because I mean I've seen that it's really beautiful and there's a lot of culture and interesting history
Mm-hmm.
Oh.
and all that. I think the most important part is that the people feel good living there.
Yes.
But if you ask Bulgarians if it's nice here, we're gonna say some bad stuff as well.
Mm.
Yeah.
<laughs> Everyone wants their country to improve a little bit
뭐. Yeah.
Mm-hmm.
on some stuff. Maybe we just stopped you from eating for <laughs> you can
Oh, yeah.
You can finish your
enjoy your food.
<laughs> Let's keep in touch.
meals.
You can, yeah. And comment or anything.
Yeah, sure. Yes, I will.
Okay. <laughs> Okay.
<laughs>
근데 진짜 한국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
웃기다. 불가리아가 많은 것 같아.
아니 저번에 저희 길 가다가 카메라로 뭐 찍고 있는 거 봐가지고 궁금해서 뭐 찍냐고 물어봤었거든요. 근데 뭔 줄 알아요? K-팝을 추는 댄서들의 일상을 담는 다큐멘터리였다. 그냥 되게 어린 친구들이었거든요. 그 분들의 꿈이 한국에 가는 것. 그런 거 듣고 좀 느낌이 이상했어.
우승 상품이 한국행 티켓이야. 거기서 꿈의 무대, K-pop 커버 댄스 월드컵 같은 게 있는 거지.
저희가 그거를 구경을 가볼까 하다가 제가 너무 K-팝을 몰라서.
아무튼 이거 마저 먹고 이제 오후 업무를 하러 가야 되냐.
얼마 안 남았다. 빨리 먹고 가야겠다.
너 뭐하니?
<laughs>
안녕.
준혜 씨 늦었어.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coworking 장소가 있는 카페예요.
Hello.
Hello. 나는 cold brew honey.
오늘도 do you have bakery?
No, we don't at the moment.
Oh, okay.
I'm sorry. So cold brew honey and Americano, ice Americano.
Yes. Thank you.
Thing, but Vika told me about a Teams group which is called
커피 나왔습니다.
고마워요.
Workshop Facilitator.
We're totally okay.
It was like that, but <laughs> I had no background. Just I'm going to leave in maybe 20-30 minutes. If I go behind you, I'm not going to disturb the film, right?
Oh, it's okay if you are okay.
Yeah, that's okay.
Yeah.
Yeah, you can do whatever you want.
Okay.
Yeah.
Yeah, it's okay. You go here, this way, that way.
<laughs>
We're totally okay. 진짜 일하는 사람 많다.
여기 무릎 꿇고 일하는 사람 봤어?
어, 봤어. 자리가 없어서 그런 거야? 아니면 빈자리 있는데 앉으면 될 것 같아.
자리가 없어서.
사실 coworking이라고 찍혀있는 자리는 여기거든요.
저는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퇴근. 상쾌하다. 이제 저희 어디로 가죠?
100달러!
<laughs> 뭐야? 어, 뭐야? 아, 맞네?
100달러!
<laughs> 래프 같은데?
100레프인가? 레프네. 저희는 이제 <laughs> 장을 보러 갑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서 그 같이 사는 친구들 있잖아요. 저희가 그 친구들한테 한식을 해주기로 했거든요. 메뉴는 닭볶음탕에 계란말이. 그 재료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나름 정들었어, 우리. 같이 살다 없으면 좀 허전할 것 같지 않아? 되게 친하진 않거든요, 사실. 왜냐면 다 둘 다 일하고,
그러니까 저희도 일하고 거기도 일하고 친구들이 되게
우리 같아.
좀 내향적이고
그 둘이 내가 볼 때는 그냥 찌든 직장인이야. 그래서 우리한테 관심이 없어, 내가 볼 때. 오늘의 미션, 한식을 좋아하게 만들어라. <laughs>
<laughs> 도전 의식이 차오르는구만. 아무튼 가봅시다.
가봅시다. 저희 장 보고 젤라또 한잔 하면서 갑니다.
와, local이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피스타치오 맛.
진짜.
근데 남편이 유튜브에서 봤는데 젤라또가 불룩하게 튀어나와 있으면은 가짜래요.
공기가 많이 들어있는
공기 젤라또래요. 그러면서 우리가 어제 먹은 데는 진짜다 이러면서 여기 다시 갔거든요. 근데 갔는데
불룩해.
<laughs> 너무 불룩하게 다 튀어나와 있는 거야. 어젠 그냥 다 팔린 거였어.
근데 여기는 그래도 중량 달아 파니까 그러니까 정직한 곳이지.
아, 맞네. 어차피 공기는 안 되니까.
응.
아, 그렇구나.
스쿱 단위로만 돈 받는 데 있잖아.
아무튼 저희 집에 가서 요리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시작해볼게요. 간장, 식초, 식초.
식초 샀죠?
아, 참기름. 아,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비빔밥 먹고 싶다. 참기름 들어가니까 완전 구수해지는데? 제가 만든 대왕 계란말이. 오빠 이거 볼래?
우와, 엄청 잘했다.
대박이지?
Hi.
So we're complete. <laughs>
This looks amazing.
Yeah, thank you. This is a chicken dish, chicken stew, more of a stew.
Soup.
Can be a bit spicy, but we kind of adjusted it. And this is a Korean salad. We call them like a muchim. Anyways, yeah, like cucumber and then onion, some chili powder. And this is egg roll. This literally means egg roll in Korean language, like 계란말이. <laughs> So
That's
Egg roll.
yeah.
such a cute name for it.
Yeah.
Yeah.
<laughs> You told me you never tried Korean food befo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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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Ooh, never.
Yeah.
Yeah, try. Please.
How do you like it? Is it too spicy?
It's good, it's very good, but it's, yeah, it's spicy.
This is really good.
By the way, we've already met you, but people like behind the screen never met you guys.
Oh.
So maybe tell people <laughs> about yourself.
Introduce yourself?
<laughs>
I'm dying, <laughs> it's spicy. But I can try this
Ah, really?
Oh, really?
more.
This is
Yeah, thank you.
Yeah, egg roll.
for eggs.
It can definitely help, actually, if it's too spicy.
Yeah.
So we can wait for Gresha before it cools down. How about you, Alex?
Okay. Hi.
Hi. <laughs> My name's Alex.
Mm?
I work for a video game company and I'm from Switzerland.
Oh.
<laughs>
Yeah. <laughs>
Switzerland. How long have you been here in Bulgaria?
In Bulgaria, a year almost. Yeah. I started directly with a job.
Is the salad spicy as well?
Yeah, maybe.
This will be better actually, because it's salad
Okay.
Yeah, but you can try.
basically. Yeah, I'm so excited to see his reaction.
Yeah, no, I started working freelance from Switzerland, but then we realized that it was easier to have me here.
Mm.
And so they asked if I wanted to move, and I said yes.
Oh.
<laughs> Because I was living with my parents during COVID.
Mm, good.
This needs to change. <laughs>
How's the salad?
How is it?
Very good.
Really good.
Oh, nice.
Okay, not really spicy. Oh.
Not that spicy, that like the soup. Oh!
You could use some drinks.
Yeah, you can use juice.
Exactly. <laughs> Wait.
<laughs> So it's okay for you?
Yeah, it's really good. I'm curious about the salad.
Is this one?
This.
That's not tarator, that's arabiat.
What is how it looks like? Let's try this one.
At least it must
Maybe.
That's gonna make it more spicy.
be, yeah.
You can try this.
Yeah.
Oh, give it to me.
Yeah. Staying with you guys is quite different, because we're also travelers. We stay with tourists. They're always drunk or excited.
Oh.
<laughs> But you guys are more like us.
Yeah. We're the same face.
Yeah. We felt like we're just staying with some other Korean people. <laughs> It'll be more like that.
Yeah.
It'll be more like this.
How old are you both?
I'm 31. He's 35.
35.
You're 35?
Yeah. Yeah.
Damn.
30 or 40?
30. I cannot be 30. Even if I'm 40, I'm gonna lie. Like I'm 30. <laughs>
Show me the ID. <laughs>
So how's winter like here in Sofia?
It gets pretty cold. There is definitely snow.
Yeah.
Not like meters of snow, but there is a bit. I haven't gone skiing, but most of the people do here.
They ski like a, Vitosha Mountain. Not really.
No, there is
No?
You
<laughs>
no, there is no, there is no ski.
can. Too many bears. <laughs>
Too many beer?
Too many bears.
There is no bears there.
Oh.
There's 15 bears on Vitosha Mountain.
When?
What is 15 bears? <laughs>
I googled it.
Oh, you
Okay.
<laughs> It says
Google.
I've been asking and they say like no, there is nothing.
15 bears. I don't know. <laughs> All right.
<laughs> I don't know anything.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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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s a guy naked. So don't <laughs> just
<laughs> Sorry.
don't watch, don't watch.
If he wasn't telling us, nobody was watching.
I saw him naked a couple times. These are all that house, right?
No. This is mine. All of the herbs are mine. So like thyme, the mint, basil, and the rosemary. This is the first time I've had basil.
Oh, really?
<laughs> Every time it's died.
Actually, both of them are basil, no?
I wanna stay with you.
Like this one is also basil, the one is also basil.
No, this is basil, this is thyme.
It's been so cold since you have been gone.
Basil. Yeah.
It's 100% thyme. <laughs>